잘 들어왔고 역시 배당이 좀 좋아야 그렇고 또 멍청하게 그래 하실 분들은 또 2시간 3시간 하고 그렇게 벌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펌핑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1등급 2등급 없이 방대급 1등급 2등급 오늘 이틀 연속 싸그리 적중인데 뭐 그런 게 뭐 의미가 있나 근데. 알겠죠? 그래서 5경기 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그리고 레알 언더도 나왔잖아 어제. CP 때문에 안 된 거고 축구도 다 한 개 갖고 그런 거야. 그리고 어제 저기 나가사키 이런 거는 저기 핸승 이런 거 한번 가볼만 하죠. 베팅은 다양하게 다 갈 줄 알아야 된다. 자, 아침에 그 온 사람들은 또 쌩 까는 거네. 아름답습니다. 아침에 온 사람들은 또 분명히 이틀 받아본 사람도 있을 건데 또 야무지게 쌩 까네. <clears throat> 멋있네요. 뭐 이거 워싱턴이죠. 뭐예요? 그동안 제가 서울 삼성 분석하면서 어느 번 뭐 드렸습니다. 뭐 드렸습니까? 뭐 드렸습니까? 분위기가 아닌데요. 방송 안 보네. 169에서 내가 언제 오바를 봤는데. 방송 안 보는 건 너무 티나고요. 언더 봤습니다. 저 봐라. 지금 경기 똑바로 안 본 사람들 오바이라고 했다. 오바입니다. 그런 멘트 치는 거 자체가. 얘네가 무슨 80, 90인데 여러분들아. 코번이 20에서 25야. 나머지는 이동엽, 그 다음 조준희, 최승우, 차민서, 원석이. 어떻게 상수인데 이게. DB 경기를 언더를 못 가서 그런 거지. 그리고 이제 한 4경기 5경기밖에 안 남았죠. 비비는 건 합니다. 차라리 프랭 가는 게 낫고요. 저는 요새 국내 경기 언더 가서 한 개씩 끊어갖고 야무지게 묻잖아.
냉동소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이렇게 붙으려면은 누구랑 붙어야 되는지 알아? 어? 저 기준을 받으려면? 여러분? 저 기준을 받으려면은 누구랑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상위권에 2위권, 3위권, 4위권 거네들이랑 붙어야 저거를 갈 수가 있는 거야. 분석을 보더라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보물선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서울 삼성 프렌 언더 보고 오늘도 언더 야무지게 쓸 생각입니다. 왜?
똑같아. 뭐 분위기가 좋든 뭐 안 좋든 뭐 이정현 10분 15분 내고 김시래 시즌 아웃이고 그 다음에 홍경기 뛰고 뭐 똑같잖아. 뭐 좋아지봤자 뭐 프렌 정도도 잘 가고 어쩔 때는 또 이제 뭐 KT한테는 그냥 뭐 많이 당하고 이런 부분들 아이가. DB도 지금 좀 여유 부리는 것 같은데 가스 경기도 1점 차로 이기고 막 그랬잖아요.
확 쓸어버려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굳이 뭐 마인에 대한 메리트보다는 다득점이나 저득점 가는 게 훨씬 낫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괜히 부상당하면 안 되거든. 왜냐면은 사실상 뭐 한 3경기 4경기인데 2가 지금 이 둘이 싸움하기도 KT랑 LG 싸움만 해도 박빙인데 뭐 어떻게 되겠어? 안 되지. 너무 독보적이잖아 이번 시즌에. 근데 서울 삼성 때문에 나는 오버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언더 나고 있잖아. 모비스도 두 번 언더 와이라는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체력적인 부분이 달고 그 다음에 선수 또 2군 티어 넣고 이런 거 봤을 때는 충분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언더 그 다음 삼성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 <coughs> 형님들 큰일 났다. 여러분 큰일 났다. 지금 그때처럼 좀 아프다 다시. 모르겠다. 이유는 모르겠다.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 그래서 약을 먹고 이불 덮고 전기장판 잤는데 그때 아팠던 거 있잖아. 지지난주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은 좀 낫다. 아까 진짜 씨발 사경을 헤매가지고 라스는 보는데 이게 씨발 TV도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와 눈에. <coughs> 목이 왜 이래 아픈지 모르겠네. 그래서 좀 묻는 말에 대답 좀 잘 해라. 안 되나. 그래서 DB의 마인에 대한 메리트는 없다 이 말이고, 일요일에 경기 없다. <coughs> 알겠죠? 그리고 이런 박빙의 경기는 있지만은 그 텀이 좀 길다. LG 뭐 하고 또 소노랑 금요일하고 막 이런 거거든. 그래서 나는 좀 여유는 있다고 저는 본다. 그리고 서울 삼성 같은 경우도 어쨌든 이 DB의 인사이드 자원들을 차민석, 이원석, 뭐 코번, 레인 이런 친구들이 공략을 잘 했던 건 아니거든. 그래서 못하면 가스 같은 그런 결과가 나와서 풀엔 나올 거고, DB 마인에 대해서는 그동안 해주고 가고 뭐 상관없었고 뭐 서울 삼성한테 20마인도 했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저는 오늘은 메리트가 그렇게 없는 상황이고, 언더나 오버 가가지고 접근을 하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죠?
자, 허훈 더비, 허씨 정액 더비 뭐야? 허정 더비 뭐야? 허씨 정액 더비. 누가 정액 더비라던데. 저건 맞는 말이잖아. 뭐야 이거? 근데 하면 이슈가 하나 있지. 무슨 이슈가 있노? 무슨 이슈가 있노? 아니 오비 아니고, 아 V6 저거 씨발 저 바이러스 가다 놓을 거야. 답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야기를 해라. 오버요, 푸른이요, 오버요, 필, 케마업. 봐라 봐라 저 씨. 경기를 풀어야 답을 할까 아이가. 하면 개마업 TV 많이 한다 학자. 이딴 식으로 대답하지 말라고 씨. 그럼 뭐 니가 BJ 해란 말이다. 그럼 V6 V6님아. 아니 설명을 하고 찬찬찬 해하고 이렇게 우리는 갑시다. 이게 나아지. 개마업 TV 뭐니까 TV 많이 한다 마. 이건 뭐 하는 거야, 힘들어. 뭐야? 또 입에 넣어주길 바라고 있나? 씨발 족 꼴린 대로 가 그러면. 씨발 너희들 족 꼴린 대로 가. 얘기 안 할 거면 나도 얘기 안 해. 족 꼴리는 거 가라. 알겠나? 좋은 말 또 안 나온다. 씨발 사람이 몇 명 있는데 어떻게 씨발 자기 표현을 또 못 하노? 너희들 족 꼴린 대로 가라. 안 알려줄란다. 됐나? 아니 씨발 사람이 있으면 대답을 해야 될까 아이가. 또 씨발 또 내 혼자 다 하라고 또 앉아있다. 싫어. 너희들 꼴리는 데 가. Hidden pig이야. Hidden pig. 씨발 숨길 거야. 싸년무에 숨길 거야. 꼭 사람을 씨발 딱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야. <clears throat> 아니 성교창이든 씨발 썩은 창이든 씨발 이세창이든 그만 좀 해라고. 이해창이든 형님들아. 아 송교창 모르는 사람이 너무 전부 다 송교창 썩은 창 씨발 뭐 김세창 맹세창 씨발 어? 그만해라고. 뭐 선수 없나? 전준범 있잖아. 최준용 있잖아. 이승현 있잖아. 웅이 있잖아. 라건아 있잖아. 이호연 있잖아. 전준범 있잖아. 뭔 상관이고. 경기를 다 풀어가는 훈련을 다 비시즌 다 하고 왔는데 맨날 첫날 성교창 얘기할게요. 성교창 찐페이가 뭔데? 그만 얘기하라고. 성교창 그거. 뭐야 이거? 뭐야?
마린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간단하잖아. 니콜슨이 있든 없든. 있으면 더 좋은 기고 간단하잖아. 엘마운이잖아. 왜 기준점 이래? 니콜슨 없어서? 아니?
아니 씨발 경기를 보는 거야. 그냥 답만 나한테 지금 답 달라고 온 거야? 아, 표 존나 늦게 보내야겠다. 6시 40분에 보내겠습니다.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오늘 하는 거 보면. 아니 멀뚱멀뚱 있지 말고 생각을 하는 걸 얘기를 해라고. 한 명이라도. 뭐 여기 엄지수 형님밖에 없나? 아, 저 꼴리는 거 가라 그냥. 저 꼴리는 거 가라 그냥. 아, 씨. 아니 어떻게 자기 생각이 하나도 없노? 배팅을 한 5경기밖에 없는데 꼴랑. 엘마은 가면 되잖아 엘마은. 왜? 왜? 아, 지금 디펜스로 열에 올라가고 KT를 이긴 거 아이가 함들아. 정관장이고. 정점에 올랐잖아 정점에. 프림 때문에 진 거는 프림 때문에 져서 내가 모비스 역배 봤잖아. 그럼 보면 되지. 딴 건 뭐 니콜슨이 어떻고 차바이가 어떻고 신승민이 어떻고 방장이 좋아하는 신승민이 어떻고 이런 거 얘기할 필요 있나? 벨랑겔이 어떻고. 그리고 가스는 6위를 못 가는데. 그렇다고 LG가 그 KT 쎄 빠지게 준비해가지고 60점으로 묶어놨는데 여기서 갑자기 어이없이 지겠습니다. 맞나 이게? 10.5 다 했는데. 근데 왜 그런 거고 가스의 기세 때문에 6.5 준 거 아이가? <clears throat> 그럼 뭐야? 뭐야? 핸들러 라인들이 와서 준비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 바로 하프타임 전에 경기 끝나는 거야. 10몇 점 넘어가가지고. 정관장 때 그래 했잖아. 정관장 애들 3쿼터인가 그런데 점수가 그게 뭐야. 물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처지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거의 뭐 좀 여유를 부릴만 한데 거의 닦아놓고 거의 맞잖아. 못 들어오게 했잖아. 거의 진짜 개인 능력으로 넣는 건 어쩔 수 없이 주는 거고 그거마저도 터프샷 만들어갖고 못 넣게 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나? 엘만 보면 된다. KCC는 뭐고? KT, KCC는 KT가 KCC가 뭐고? 왜 170이고? 허시 정액 더비 왜 저 170이고? S 더비 같은 거니까 점수가 많이 난다. 심지어 뭐 부산에서도 그렇고 내가 본 것도 있고. 허운을 떠나서 점수 많이 난다. <coughs> 선수가 없다. 허웅이 뭐라고 했어? 감독 전창진 솔직 담배 얘기했지. 모르나? 허웅이 전창진 면담한 거 모르나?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해. 딴소리 하지 말고. 아, 개인 면담을 했잖아. 기사도 좀 챙겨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뭐 씨발 관심 있는 게 없냐. 관심 있는 게. 그래가지고 전창진이 올드스쿨로 템포 바스켓을 하니까 하지 말자고. 그래갖고 117점 했으니까 그래 한 거 아이가. 그래서 그렇게 안 할 가능성이 크다고. 왜? 개인 능력 주니까 얼리 오펜스 가갖고 라건아 뛰고 그냥 호응 빨리 던지고 이게 맞다고. 뭐 최준용이 나발이고 씨발 송교창이 나발이고 KT도 답이 없어. 송영진 얼굴 씨뻘게 가갖고 대처 능력이 없단 말이다. 왜? 지금 이런 중요한 경기 때 점수가 안 나오는 것도 LG 수비도 있지만은 대처를 아예 못했어. 나 10점 따라갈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만 했단 말이다. 나는 KT 1.43 시카고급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순위로 준 거고, KCC 같은 경우도 어쨌든 뭐 순위랑 상관없이 뭐 기껏 해봤자 뭐 5위 아니면 6일 건데 나올 건 나오겠지. 왜냐면 기본 에버리지가 있는 팀이니까. 호응 욕 나오고 하지만은 일단 뭐 라건아만 없는지 있는지 그것만 <coughs> 확인하면 돼. 라건아 없으면 못 가는 기고 라건아 있잖아. 그럼 경기 내용 되잖아. 최준용이 어떻고 뭐 송교창이 어떻고 뭐. 그리고 뭐 가면 되노? 그냥 5점 가면 되잖아. 왜? 최준용하고 저기 송교창하고 있었으면은 뭐가 되노? 블록이 되지. 라건아하고 그걸 3명 해갖고 블록하는 경우 많지. 못 들어오게 만들지. 그리고 손나 저기 하윤기하고 이런 애들 쉽게 들어갈 거야. 특히 베스 이런 애들. 무슨 말인지 알겠나?
크 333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럼 다득점 보는 거지 뭐.
화끈하게 적중 싸니로 싼.
KT도 그 어줍잖은 그 60점 그거 가지고는 돼도 안 되고, 그 다음 KCC도 평균치로 못하는 팀도 기준을 올려주는 팀인데 언어바를 뭐 오버 가야지. 요새 뭐 높도 안 하는데 170이 기본인데 85대 85인데 맞지? 맞잖아. 지난번에 KCC가 아닌데 모비스 때문에 또 안 됐잖아. 그래 보면 되잖아. 그리고 없으면은 조직력은 더 나와. 있으면은 원맨 혼자서 다 하고. 듣고 있나? 아무 말을 안 하고. 오바 본다고. 그리고 저 송영진 같은 경우도 저기 지난 경기 때 된통 당하면은 갑자기 씨발 3점 많이 쏘란다.
분위기가 참. 정관장 해라. 기름 포기다. 정관장 승 저득점. 왜? 할 거였으면 진작 잘했겠지. 이건 남배 기준점인데 이거. 맞잖아. 더 이상 말할 필요가 뭐 있노. 현대캐피탈, 저 현대건설도 방향 풀어나고 저기 똥배까지 1.5도 다 부쉈는데. 여기 3점 동기부여 없다. 할라 했으면은 얼마나 숱한 네 가지 상황이 있었는데 페프한테 2.5 마인도 있었고. 그래서 딴 얘기할 필요 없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얘기할 거면은 정관장 배당이 별로다 생각하면 기름이 이기면은 그냥 3대1로 이기고 3대0 이기고 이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언더 가는 게 낫다. 근데 기름이 <laughs> 정관장한테 좀 강한 부분이 있다. 중간은 없다. <coughs> 기름이랑 도공 붙으면은 좀 비슷하게 치고, 정관장은 기름은 오히려 그냥 안 되면 안 되고 되면 되고 뭐 그런 거다. 그 다음 한국전력 옥금은 언더 일단 쓸 수 있을까? 언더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언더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아니 대답을 좀 해라니까 진짜. 아니 그럼 조 꼴리는 대로 가 씨. 누구들 조 꼴리는 대로 가 그냥. 아니 생각을 얘기할 수 있잖아. 뭐 오버든 언더든. 아니면 그 뭐 모르겠어요. 아 주디 꼭 닫고 있으면 못 자자는 건데 나랑. 아 씨 알아서 가 그러면. 그냥 한 점 볼 거니까. 아 전혀 할 맛 안 나네 씨. 언더 가. 공통적으로 뭐 이렇게 많이 받아야 돼. 풀세트인데. 풀세트 가면 옥금 가야지. 왜? 5세트 강하니까. 그냥 언더 가. 이거 한 팀 정하지 말고. 끝.